세대 내에서 사용한 더러운 물, 얘는 아파트 단지 외부로 흘러나가야 될 거잖아요. 어떻게 나갈까요? 덤프트럭이 주차장 상부에 지금 흙을 붓고 있는 바로 이 영상에 답이 있습니다. 저 위 고층 세대까지 여기에 물을 공급하는 건 이런 펌프가 있어서 가능한 거죠. 기계실에 있는 이런 되게 센 고성능 펌프로 이십 층, 삼십 층 문제없이 보낼 수 있는 거거든요. 저 펌프를 통과하면서 거미줄처럼 얽힌 여러 가지의 배관들이 이렇게 지하 기계실에서부터 각 세대까지 쭉쭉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앙 통제장치에서 올려 보내준다는 건데, 그런데 이렇게 해서 다 쓴 물은, 세대에서 다 쓴 물은 뭔가 장치의 힘 없이 스스로 그냥 내려가야 되는 거잖아요. 중력의 힘으로 내려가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각 세대 욕실 옆에 있는 이런 피디의 수직관들, 여기에 이제 이렇게 꽂기만 하면 일 층 바닥까지 이 관 따라서 내려가겠죠. 쭉 따라서 내려올 건데 문제는 바로 이 부분인 거죠. 일 층 바닥까지 내려온 다음부터 이제 단지 외부까지, 그러니까 평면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하는 건데 수평 배관이 시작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고, 그래서 지하 주차장 지붕 위로의 일 미터 공간, 여기서부터 이 일 미터 공간 여기를 활용합니다. 이렇게 일 층 슬래브 하단에서 건물 밖으로 쭉쭉 빼내고 저기에서부터 오고 있는 부대토목 수평 배관이 오면 이 관들을 수평 배관에다가 다 찔러서 연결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지하 주차장 지붕층의 슬래브인데 이 위로 지금 수평 배관이 이렇게 쭉 배관을 하고 있어요. 일 층 높이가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미터다 라는 얘기인 거고, 이 일 미터 범위 내에서 정밀하게 경사도를 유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중간에 역구배가 생기거나 경사가 없어서 물이 안 내려가면 침전물이 생기면서 배관이 막히게 될 테니까. 그래서 방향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사전에 설계 단계에서부터 꼼꼼히 체크해야 되는 거고, 예를 들면 지금 이 동은 여기서부터 이쪽 왼쪽 방향으로 나갈 거야 라고 계획을 한 거고, 지금 이 동은 여기서부터 이쪽 오른쪽 방향으로 나갈 거야 라고 계획을 한 거예요. 안 그랬으면 이 동에서부터 여기서 저 멀리 있는 동에서부터 줄줄이 계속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훨씬 더 긴 거리를 아슬아슬하게 구배를 줘야 되는 일이 생길 거니까. 그렇다고 경사가 심해도 이것도 오히려 문제예요. 딱 봐도 지금 사람 키 높이만큼 저렇게 굉장히 고저차가 큰 부지에서 부대토목 배관을 묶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뭐 물 쭉쭉 빠지고 좋겠네 가 아닌 게, 유속이 일정 속도를 넘으면 배관에 손상이 될 뿐더러 저 밑에 있는 맨홀관에서 물이 분출되는 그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경사가 너무 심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이 다 있어요. 오수관, 그러니까 세대 내에서 사용한 더러운 물은 초당 영 점 육에서 삼 미터 이내여야 돼. 우수관, 빗물은 초당 영 점 팔에서 삼 미터 이내여야 되지. 그러니까 너무 느려도 안 되고 너무 빨라도 안 된다 라는 내용인 거예요. 연구자료도 있어요. 관 경사가 오 퍼 밀이 증가했을 때, 그러니까 천 미터당 오 미터의 변화, 아주 경미한 증가가 생기더라도 최대 이십육 퍼센트만큼 빨라진다, 유속이 빨라진다. 한국수자원학회 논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경사가 심한 지형일 경우엔 이렇게 계단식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쭉 따라서 가다가 쭉 떨어지고, 또 쭉 따라가다가 쭉 떨어지고, 이렇게 완만하게 내려오다가 계단식으로 떨어지고 떨어지고 해야 속도가 급격하게 빨라지는 걸 방지해 줄 수 있는 방법인 거죠. 그러면서 점점 합류되면서 이게 관 직경도 굵어져야 될 거잖아요. 단지 전체에서 모인 물이 합쳐져서 나가는 외부 도로에 있는 부대 토목관은 그래서 관 직경도 이게 엄청 굵은 상태인 거예요. 여기도 관 다 묶고 나면 이 위로 도로 포장, 아스팔트 포장 이제 해서 길이 만들어질 건데, 단지 내부도 마찬가지예요. 관 다 묶고 나면 사람과 차가 다닐 수 있도록 도로를 만들 건데, 주차장 상부에 물 잘 빠지라고 이런 식으로 잡석부터 맨 처음 깔고요. 그 다음에 부직포 깔고 그 위에 흙을 붓는 거죠. 부직포는 토사 입자가 잡석에 스며드는 걸 막아주는 걸름막 역할을 해줄 수 있도록 저렇게 까는 거고요. 그리고 나면 이렇게 도로 양쪽으로 경계석을 설치를 해서 이 도로 구간과 화단 구간을 분리를 해주는 거고요. 도로의 한쪽 편으로는 이렇게 빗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트렌치도 설치해 주는데, 얘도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흘러갈 수 있도록 자체 내에 경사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콘크리트 포장하는 거죠. 이렇게 콘크리트로 일 차 포장을 해주고 그 위에 블록을 깔아야 무거운 차량이 올라타도 꺼지지 않고 튼튼할 거니까. 그리고 그 위에 블록을 깔면 이렇게 높이가 딱 맞아서 트렌치 상단에 블록과 높이가 딱 맞게, 그래서 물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도로 표면의 경사를 이쪽 트렌치 쪽으로 이렇게 다 줘서 이쪽에서부터 물이 다 고이지 않고 트렌치 쪽으로 다 흘러갈 수 있도록, 당연히 그리고 트렌치는 경사도도 내부적으로 져져 있고, 이렇게 해줘야 도로에 빗물이 고이지 않는 건데, 그런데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블록 사이로도 여기로도 이 벌어져 있을 거니까 이 물이 스며들 거잖아요. 그 스며든 물이 계속 고여 있으면, 그러니까 콘크리트 층과 블록 사이에 계속 고여 있으면 겨울에 얼어서 도로 포장면이 들뜬다거나 단지 내 물고임 하자의 원인이 되는, 이런 도로 하자의 전형적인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 군데군데 구멍을 뚫어서 콘크리트층과 블록 사이에 물이 고여있지 않도록 해줘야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블록 사이에 빠진 물은 흙과 잡석 밑으로 내려와서 바로 여기 지하 주차장 슬래브에 뚫어놓은 이 weep hole, 여기로 모이게 되는 거죠. Weep hole로 들어간 물은 주차장 천정 슬래브에 연결되어 있는 배관을 따라서 집수정까지 흘러갑니다 라고 지난번 weep hole 영상에서 이건 좀 자세히 말씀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러니까 도로 표면에 있는 물이나 스며든 물을 모두 해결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자, 그래서 물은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느려도 흐르질 않잖아요. 점진적으로, 하지만 방향이 명확히 설정돼 있어야 목적지에 도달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 방향 잘 잡고 꾸준히 가자. 끝.